안녕하세요. 지금은 아홉 시고요. 오늘은 태국 치앙마이로 떠납니다. 짐은 다 쌌고 준비도 다 했고 오늘은 인천에서 출발합니다. 주소 완료하고 들어왔습니다. 뭐야 이거? 숙소에 도착했고 팩을 붙이고 라면 좀 먹으려고 합니다. 햇반도 같이 먹을 햇반도 가져왔는데 햇반이 커피포트에 안 들어가는 걸 이제 알았어요. 이렇게 침대 두 개, 일부러 두 개 잡았습니다. 여기는 내가 잘 곳, 여기는 너무 더워서 와서 쉴 때 그냥 옷 입고 막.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원래 이런 거는 좀 그리고 테라스 있습니다. 지금 네일 받으러 가겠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지랑보다 마음에 듭니다. 여기 추천입니다. 이것도 주셨어요. 맛있어요.
더워서 숙소 가서 쉬다가 야시장 가겠습니다. 숙소 들어왔고 에어컨 빵빵하게 켜두고 조금 자다가 야시장 열 때쯤 가보겠습니다. 향신료가 좀 맛이 납니다. 창이랑 새우 크래커 제작했습니다. 새우 크래커가 깔새우칩이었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여기 보고 왔는데요. 사람이 조금 없긴 한데 너무 외향적이신데? 고민되네요. 전 지금 정신 차렸고요. 지금, 지금 삼십구 도죠? 그래서 오늘은 저녁 먹으러만 나갈 겁니다. 일곱 시, 아, 일곱 시래. 다섯 시 사 분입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선데이 마켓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피시, 타이레이디 칵테일입니다. 하우스의 속도전 우버 불러서 가겠습니다. 여섯 시 십오 분이고요. 저는 얼굴 정비를 좀 했고 저녁 겸, 어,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러 나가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중이라서 시끄럽습니다. 오렌지 커피 맛있습니다. 저는 아시아추도 좋아해요. 지금은 어, 토요마켓 가기 전에 어제 맡겼던 그 빨랫감을 찾아오겠습니다. 찾아왔는데 이따 정리할게요. 토요마켓 구경하러 한번 가볼게요. 야시장에서 사온 수박 그리고 맥주 먹겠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사십 도라네요. 음, 음, 음. 지금 일곱 시고요. 마지막 선데이 마켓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주를 사왔거든요. 맥주랑 그냥 이게 제일 무난해 보여서 요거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밤입니다. 으으으으. 와중에 계열받음. 하하 하하. 오잉?
삼백오십 밀리리터, 삼백삼십 밀리리터.
지금 다 일 초 컷 끝났습니다.